자, 빈칸 문제 구 번. 좋았어. 오케이. 팔 번까지만 한다 그랬다가 반칙을 하며 <laughs> 자, 이제 기대를 하면서 아, 이제 그냥 끝났구나. 아, 오늘 힘들었다 이러고 있는데 구 번까지 하려는 이 사악한. 근데 <clears throat> 뭐 공부를 하자 말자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 스타일 알잖아. 구 번까지 하자고 하면 시간도 얼마 없는데 이유가 있는 거야. 이거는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지 않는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 해보자. 했는데 실제로는 오래 걸리는 거지. <laughs> 아, 재밌겠다. 이게 아니구나. 자, 일로 와라. 자, 여기까지 펴놓고 어, 자, 봅시다. 음. 빈칸 문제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찾는 거예요. 여기에 들어갈 말을 찾는 거예요. 빈칸 문제는 어떻게 푸나요? 제일 먼저 빈칸 문장을 봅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빈칸 문장을 보는 거야. 빈칸 문장을 보고 그 다음에 보기를 봐야죠. 그리고 나서 빈칸의 앞뒷 문장을 볼지 아니면 제일 첫 문장을 볼지 아니면 중간에 연결어를 찾아서 볼지 결정하는 거죠. 연결을 먼저 찾는 거지. 자, 해보자. <clears throat> When, 여기서부터 빈칸 문장. When my jaw was clenched and my brow, brows down, down. 네, 이렇게 됐을 때 됐고. I tried not to be angry. 나는 화가, 화를 내지 않으려고 했대요. But the mood, 하지만 무드는 어떻게 됐어? 네, 기분은 야, 아, 턱을 clench, 이를 꽉 물어, 아, 이를 꽉 물었다는 얘기야. 음, 이렇게 했다는 얘기야. And my brows down. 네, 이렇게 했다는 얘기야. 화가 난 거지? 기분이 안 좋은 거지? 나는 I try not to be angry. 화내지 않으려고 했어. 화가 지금 나는 상황이잖아. 근데 화를 안 내려고 했어. 근데 but이 나왔어. 그럼 화낸 거야, 안 낸 거야? 그지? 앞에서, but 앞에서 뭐라 그랬냐고. But이라는 연결어는 그 앞에 try not to be angry. 화를 내지 않으려고 했었어. But이 나왔어.
화를 내, 반대말이지. 화를 그러면 낸 거야, 안 낸 거야? 빈칸에? 낸 거야. 그지? 그러면 내 기분은 어때? 좋아, 나빠? 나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일단 마이너스적 개념이 들어가야 되겠지. 풀마 개념을 쓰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먼저 가야지. 플러스 마이너스 가야지. 앞으로 오 분 정도 안에 이제 끝날 거예요. 여기 들어갈 말은 플러스 개념이 아니야. 앞에서는 화를 내지 않으려고 했는데 but 그러나 화가 났다. 마이너스. 기분은 마이너스. 이거야. 기본적이잖아. 자, 빈칸 문장 봤어요. 우리의 우리는 지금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서 마이너스가 들어가야 된다는 걸 찾아서 빈칸 풀마 개념으로 가는 거잖아. 일 번 turned out to be groundless. groundless는 무슨 말이니? 그라운드가 없다는 얘기잖아. 근거가 없다는 뜻이야. 근거가 없는 걸로 판명이 났대요. 근거가 없대요. 이 번 somehow relax the muscles. 근육을 풀어줘. 이완시켰대. 이거는 좋은 거 아니야? 음. 플러스. 지금 화나, 화났다가 들어가야 돼. 화. 삼 번 just fitted the position. 그 포지션을 fit, 맞춰. Just, 단지 그렇게 그 위치를, 그 자세를, 그 표정을 계속 유지했다. 뭐가? 내 무드가. 그건 무슨 뜻이니?
화난 걸
화가 났다는 얘기지. 어, 화, 이거 화가 났다. 이거 화가 났다. 화. 사 번 made the muscles ache. 근육이 아프게 만들었대. 근육통. 오 번 was lightened. 가벼워졌어. 음, 플러스네. 기분이. 그러면 뭐가 되겠니? 어. <laughs> 빈칸 문제 어려워하지 마. 되게 쉬운 거야. 답은 삼 번이야. 그러면 이제 시험장에서는 여기까지 하고 가도 돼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문제 풀어도 된다고. 음, 시간도 없는데. 답만 고르면 가는 거지. 근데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고 바로 넘어가기에는 조금 아직 좀 확신이 없다. 너무 좀 음, 후달린다. 그러면 확인 한번 해주고 가면 되겠지. 어떻게 확인해줘? 지문에서. 지문에서 봐야지. 지문에서.
지문에서. 다음 문장, 앞 문장. 야, 다음 문장 뭐니? 다음 문장에서 뭐래? 다음 문장에서 지금 여기 지금 화났어, 마이너스야. I'm not in an angry mood. 나는 화난 무드가 아니야. 플러스. 그지? 어. But I found my thoughts wandering to things that made me angry. 날 화나게 만들었던 얘기지. 그쪽으로 막 계속 왔다 갔다 다닌 거야. I found my thoughts wandering. Wander는 뭐야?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거야. 내 생각이 돌아다니고 있대. 어디를? To things that, 어떤 things야? Made me angry. 나를 화나게 만드는 그쪽으로 돌아다니겠다는 얘기는 화가 났다는 얘기지. 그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에는 화가 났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네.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자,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연결어 있니? 연결어 없어. 슥 보니까 simply put이라는 말 하나 있고 연결어. One study 나오고 another 나오네. One another. One another 나오지? 이건 다 뭐야? One another 일 번, 이 번 구체적 진술, 어? 부분 집합, 뭔가 하나씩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거 주제 문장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볼 필요가 없는 거라고. 예시, 구체적 진술 얘들은 볼 필요가 없는 거야. 나는 과일을 좋아한다. 그것만 잡아낼 줄 알면 사과 먹고 바나나 먹고 포도 먹고는 안 해도 된다고. 그지? 어, 그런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문장. If we accept. 오, if 나왔어, if. 야, 우리의 친구 if가 나왔네. 어디까지? 쉼표까지, 여기까지. If부터 여기까지는 후루룩 국수. 후루룩 넘어가. 왜? 종 요소니까. 얘가 주요소가 아니라고. Sub라고, sub. Main이 아니야. Sub factor야. 그럼 어디를 봐야 돼? It then makes sense that. 여기를 봐야지. 이게 말이 된대요. 이게 맞는 거래요. 이것도 중요하지가 않네. 진짜 중요한 데는 어디니? 여기죠. Certain physical postures may call up particular emotions. 어떤 신체적인 자세가 아, call up 불러 일으킨대. Particular emotions. 아, 특정 자세가 특정 감정을 불러일으킨대요. 자세가 감정을 에이 감정 을 불러일으킨다. Simply put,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assume a particular body posture or facial expression. 어떤 몸이나 얼굴의 자세와 표정을 한번 생각해 보죠. 예를 들어서 and 명령문 and네. 명령문 and. 명령문 and는 무슨 뜻이냐? 아야. 명령문 and 뭐야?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clears throat> 명령문 or는 뭐니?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assume 해라. 그러면 어떤 몸과 얼굴의 표정, 자세를 생각해봐. 그러면 you are apt to trigger mood. 너는 무드를 trigger할 수, be apt to 뭐뭐 하기 쉽대. 앞에 말이 뭐야? 몸과 얼굴의 자세. 그럼 어떻게 되는데? trigger 감정. 이 글은 뭐에 대한 글이야? 자세가 감정을 지배한다. 다시 빈칸으로 옵니다. 빈칸으로 옵니다. 내가 어, When my jaw was clenched and my brows down, 이를 악물고 눈을 찌푸렸어. 자세가 나왔지? 이거 무슨 감정이, 내 이 감정을 만들어 주겠네? 무슨 감정이야? 아, 이거 Angry Bird랑 똑같이 생긴 거잖아. 눈썹. 어? Angry Bird 아니니 이거? 눈썹에다가 이거 이거 아니야? 앙. 어? 이를 악물고 눈을 확. 이 자세가 I try not to be angry, 화가 안 나려고 했지만 이게 화난 거기 때문에 나는 결국 화를 내야 되겠다 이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그 얘기를 고르면 한 번밖에 답이 될 게 없네요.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되는 거죠. Alright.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